학교에서는 학생과 학부모를 대상으로 종종 설문조사를 진행합니다. 가정통신문이나 인터넷을 이용해 급식 만족도, 수학여행 만족도, 교육평가 등 다양한 주제의 의견을 수렴하는데요. 더 나은 교육환경을 만들기 위한 방법이지만 정작 학생과 학부모는 설문조사 결과를 안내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 학기에 여섯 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전혀 안내받은 적이 없었어요.
교내 홈페이지를 찾아봐도 공개된 설문조사 결과는 단 한 건. 설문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학교가 어떠한 변화를 꾀한다 해도 조사 결과를 모르는 상황에서 학생들은 무엇이 어떻게 얼마나 달라졌는지 인지하기 어렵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설문조사에 성실하게 응답할 필요가 있는지 의문이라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제가 굳이 설문조사를 해야 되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필요성을 좀 더 못 느끼는 것 같아요. 과연 이게 내 의견이 반영이 되는 걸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스쿨리포터가 고등학생 백 명에게 물었더니 설문조사 결과를 공개해야 한다는 의견은 구십육 퍼센트에 달했는데요. 학생들은 학교 구성원의 의견을 학교 운영에 반영하기 위해 설문조사를 하는 만큼 그 결과를 당사자에게 공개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제 의견이 반영될지도 궁금하기도 하고 일단 결과가 궁금하죠. 학생의 페이지가 있으니까 거기다 결과를 공유해서 많은 학생들이 보게끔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공개 규정이 있는 경우는 절차에 따라 공개를 하고 있고요. 그 외의 경우는 각 부서의 판단에 따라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절차에 따라 공개되는 설문조사 결과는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공개하고 있고요. 결과는 학교의 부족한 부분을 개선하는 데 충분히 활용하고 있습니다.
학교의 발전과 학생의 편의를 위해 실시하는 설문조사, 더 나은 학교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설문조사의 바람직한 방향을 논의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EBS 스쿨리포터 윤다슬입니다.